안녕하세요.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상 편집을 한번 해볼 텐데요. PC를 이용해서 한번 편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만 짚으면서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인터넷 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브루라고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동 자막 만들기 프로그램 브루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브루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오면 브루 홈페이지 메인이 뜨게 되고요. 브루는 모바일로도 설치가 가능해요. 앱은 있는데요. 자, 주로 자막을 넣는 데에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PC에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브루 프로그램을 무료 다운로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에 무료 다운로드 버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하단에 다운로드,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이렇게 눌러서 한번 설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면 브루 프로그램이 뜨게 되고요. 이용 약관 및 개인정보 처리 방침 동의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 파일로 시작할 건지, 스마트폰에서 불러올 건지, 그 외에 영상 파일로 시작할 건지 이렇게 준비된 파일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어떤 걸로 작업을 할 건지 묻는 창이 뜨게 돼요. 그래서 브루에 처음 들어와서 새로 만들기를 하게 되면 항상 이런 화면이 보여지고요. 오늘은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에 내가 찍은 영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을 불러와서 편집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기존에 연결을 해서 옮기거나 하는 과정 없이 이렇게 브루에서 바로 스마트폰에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스마트폰에서 불러오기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불러오기를 누르면 QR코드가 뜨게 되고요. 내 스마트폰에 카메라를 열어서 QR코드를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열어서 QR코드를 비추고 아래쪽에 뜨는 웹 주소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상 보내는 창이 뜨게 되고요. 우린 영상을 보낼 거기 때문에 영상 보내기를 터치해 보도록 할게요. 영상 보내기에서 내가 올리고자 하는 영상을 하나 선택하신 후에 오른쪽 상단에 완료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찍어놨던 테스트 영상을 하나 불러왔습니다. 자, 이렇게 파일 보내기를 하면 컴퓨터 화면에서, 자, 이제 스마트폰 화면에서는 파일 보내기가 완료되었다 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컴퓨터에서는 이 불러온 파일을 어디에 저장할 건지 창이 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바탕화면을 선택해서 바로 저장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 외에 다른 폴더를 지정해 주셔도 됩니다. 자, 일단 우리는 이렇게 바탕화면에 저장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언어, 이 영상의 언어 한국어고요. 이 상태로 아래쪽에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가지고 온 영상에서 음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러오는 시간이 영상 길이나 용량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 편집 창은요, 오른쪽 상단에 최대화 표시 눌러서 창을 크게 키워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알림창이 뜬 거는 우리가 X 눌러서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온 영상이 이렇게 화면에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은 굉장히 짧아요. 이렇게 영상 비율이 보이시죠? 제가 영상을 비율을 조금 다르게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쪽 상단의 메뉴를 한번 볼게요. 지금은 이렇게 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홈 옆에 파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을 누르면 파일 안에 화면 비율이라고 있습니다. 자, 화면 비율을 누르게 되면 이 영상의 비율을 어떻게 할 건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영상을 유튜브에 쓰겠다 라고 할 경우에는 유튜브 16:9, 만약에 내가 원본 비율, 내가 촬영한 비율이 16:9면 동일하겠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정방형으로 찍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 16:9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제 양쪽이 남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건지 혹은 아래쪽에 이렇게 가운데 채움을 눌러서 비율에 맞출 건지, 그래서 맞춤 이렇게 그 영상 찍은 대로 할 건지 혹은 이렇게 채워서 16:9로 맞출 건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튜브 채움으로 선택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 비율을 먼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요. 화면 비율이 완료가 되면 이렇게 오른쪽에 화면 비율 편집창 X 눌러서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영상에서 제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스트 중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 영상에서 자동으로 내 음성을 이렇게 자막으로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브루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브루는 보시면 이렇게 지금 여기 편집창을 보시면 위쪽에는 영상을 편집하는 줄이고 아래쪽은 자막을 편집하는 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하나씩 다 나눠져 있는데요. 영상을 내가 이렇게 자, 요 사이에 놓고, 자, 요 한 블럭 사이에 놓고 키보드에 엔터를 치게 되면요, 이렇게 나눠지게 돼요. 자막도 아까는 한꺼번에 다 보였지만 내가 이렇게 사이에 놓고 사이에 마우스를 찍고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각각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 편집할 때 기본적으로 하나하나 컷 편집을 하는 부분을 이렇게 브루에서는 바로 엔터 눌러서 가능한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내가 필요 없는 부분은 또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나누는 부분 하나하나를 클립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클립을 나눠주게 되면 그에 따라서 자막도 이렇게 나눠서 바뀌게 됩니다. 이 영상이 제일 시작하는 앞에 이렇게 말을 하기 전에 이 시작하는 부분 맨 앞에 내가 여기에다 어떤 글자를 넣겠다. 한번 이 영상 제목 글자를 하나 넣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위쪽 상단에 삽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자, 위쪽 상단에 삽입으로 가보면 이렇게 기본 텍스트와 디자인 텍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자인 텍스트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텍스트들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해서 하나 넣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 하나 선택하면 텍스트 상자가 화면에 들어가게 됐고요. 지금 텍스트라고 써져 있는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해서 텍스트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내 영상의 제목을 한번 써봤어요. 그래서 이 글자의 글씨체 폰트도 변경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글자 크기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자 크기를 내가 선택하거나 혹은 입력해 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글자 텍스트 상자에 이렇게 양옆을 선택해서 크기를 늘리거나 혹은 클릭한 상태로 크기를 늘리거나 혹은 글자 여기 지금 외곽 선 색깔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혹은 내가 가지고 온 이 영상에서 색상을 추출해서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스포이드 모양을 눌러서 아래 영상에서 이 색깔로 하겠다. 이 영상과 색깔 톤을 맞추는 거죠. 느낌이 비슷하도록. 그래서 이 색깔을 이렇게 넣겠다 라고 하면 이렇게 글자 편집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효과에서 만약에 페이드 아웃을 넣겠다 라고 하면 글자가 나왔다가 이렇게 흐려지는 효과까지 들어가는 거죠. 자, 내가 지금 넣은 텍스트는 어디에서 확인이 가능하냐면 여기 맨 첫 줄, 이 맨 처음 영상 처음에 제가 텍스트를 넣었죠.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T라고 내가 넣은 텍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시면 언제든지 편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 텍스트를 이 앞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적용하는 범위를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할 경우에는 오른쪽에 이 막대 바 있죠. 얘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늘려주시면 이렇게 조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만약에 재생을 해보면, 자, 보셨나요? 이렇게 처음에 있다가 페이드 아웃하고 안녕하세요가 나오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텍스트는 지금 여기에 들어갔고요. 지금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왼쪽 상단에 브루라는 워터마크가 찍히게 됩니다. 자, 이 지금 편집하는 화면은 이렇게 요 사이에 마우스를 얹으셔서 요 화살표 창이 떴을 때 동그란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화면을 더 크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 지금 왼쪽 상단에 브루 워터마크가 보이게 되는데요. 지금 오른쪽에 아까 이렇게 텍스트 말고 브루 모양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브루 마크를 이게 아니라 좀 더 간편한 이렇게 작은 영어 글자로 바꾸겠다라고 해주셔도 돼요. 자, 현재는 우리가 브루를 그냥 다운로드해서 따로 로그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브루 워터마크를 삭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크를 조금 변경하거나 혹은 이 마크를 선택해서 위치를 이렇게 변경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삽입에 보시면 이미지도 있고 GIF도 있고 비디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지, 내가 어떤 다른 이미지를 또 이 영상 안에 넣고 싶을 때 선택해서 넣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캐릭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 요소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편집하다가 뭔가 필요한 순간에 내가 이렇게 뭐 캐릭터 하나를 골라서 넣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지금 캐릭터 하나를 눌렀더니 이렇게 다운로드가 필요하다고 떴어요. 그래서 얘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그리고 캐릭터 이렇게 선택된 상태로 오른쪽에 보시면 음성을 분석해서 입모양 움직이기가 체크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음성에 따라서 이 음성의 말이 나올 때 토끼도 입을 움직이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볼게요. 이 토끼의 위치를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삽입창은 X 눌러서 끄고요. 자, 지금 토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맨 앞에 들어갔죠. 근데 만약에 내가 토끼를 이 끝날 때까지 말할 때마다 입모양도 바뀔 거니까 이렇게 막대바를 움직여서 자, 끝까지 바꿔주시면 토끼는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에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재생을 눌러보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상 테스트 중입니다.
자, 이렇게 내가 말할 때만 이 토끼가 입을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캐릭터 요소들은 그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배경음악과 효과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음악을 한번 눌러보면 이번에도 역시 오른쪽에 배경음악 설정창이 뜨게 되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서 한번 들어보는 거죠. 이렇게 재생 표시가 나오게 되면 자, 이렇게 들어서 어떤 노래인지 들어보고, 자, 내가 넣고자 하는 그 음악을 하나 선택한 후에 아래쪽에 삽입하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하기를 누르고 이 배경음악 편집창은 X 눌러서 꺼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음표 모양으로 지금 배경음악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고요. 배경음악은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도록 설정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렇게 설정을 두고요. 이번에는 효과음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과음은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삽입하기를 제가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처음 요 첫 클립에 선택이 돼 있어서 이렇게 효과음이 처음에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효과음 편집창을 X 눌러서 끄고요. 자, 보시면 효과음은 이렇게 앞쪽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내가 얘를 이렇게 끌어서 마우스로 클릭해서 한번 옮겨 볼게요. 여기 이쪽 네 번째 클립으로. 자, 이렇게 되면 자, 처음부터 재생을 한번 해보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영상 테스트 중입니다.
자, 그 사이에 영상 테스트 중입니다 말하기 전에 효과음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 거기 사이에 이렇게 효과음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우리 바로 AI 목소리를 한번 넣어 볼 텐데요. 내가 말한 거, 내 영상, 내 음성을 그대로 쓸 수 있지만, 혹은 이렇게 요즘은 AI 목소리로 그 자막을 대신해서 읽어줄 수 있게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AI 자막 더빙이라고 있죠. AI 자막 더빙 오른쪽에 화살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클립에 더빙하기가 나옵니다. 전체 클립에 더빙하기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AI 목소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AI 목소리 역시 이렇게 오른쪽에 헤드셋 모양을 클릭해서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브루와 함께해요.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브루와 함께해요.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브루와 함께해요.
자, 이렇게 들어보면서 선택하실 수가 있고, 혹은 옆에서 뭔가 언어나 혹은 성별, 연령대에 따라서 선택도 가능합니다. 자, 제가 여기서 청소년을 한번 선택해 보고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보면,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브루와 함께해요.
자, 이렇게 해서 목소리 하나 선택 후에 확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했던 그 원본 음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원본 영상을 음소거 한다고 얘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제 목소리 대신 AI 더빙 목소리로 읽어지게 될 거예요. 자, 생성이 완료됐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상 테스트 중입니다.
자, 이렇게 제 목소리가 아닌 AI 더빙 목소리로 영상이 나오도록 완성이 됐죠. 영상 편집이 완료가 되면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버튼이 있습니다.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영상 파일 mp4 파일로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될 텐데요. 자, 내보내기 영상 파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전체 클립 그리고 해상도를 어떻게 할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유튜브에 올린다 라고 하더라도 최소 1280에 720 정도는 돼야 되겠죠. 그래서 원본으로 하셔도 되고 혹은 1280에 720 그보다 더 이렇게 크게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화질을 고화질로 하고 내보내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1280, 자, 원본 수준으로 자, 고화질로 내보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왼쪽에 바탕화면 선택하고 파일 이름, 자, 파일 이름을 테스트 영상, 저는 이렇게 해서 저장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하드웨어 가속 기능의 오류, 뭔가 이런 창이 뜨게 되면 다시 얘 눌러서 다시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폴더 열기 눌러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테스트 영상 이렇게 mp4 파일로 저장된 걸 볼 수 있고요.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면 이렇게 편집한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상 테스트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브루를 활용해서 PC로 영상 편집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진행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지털 거북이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